판테온 있는데 한 사발이 가능하긴 한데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잘 조종해줘. 놈들을 요리하게.
잠깐만. 아, 씨발, 나 왜 일로 들어갔니?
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아씨. 아, 상대가 이렇게 세 명이 사라락 올 줄 몰랐네. 이런 말 하긴 좀 그렇지만 어차피 bottom이 힘든 거니까. <laughs> 힘든 건 내가 아니니까. 흰토상에서 leash 대충 하네. 리신 이거 혼자 먹나? 상대 역버프일 수도 있겠네요. 그러면 가정은 조금 보류해두자. 근데 이게 살아있네? 그럼 정buff란 소린데? 리신이 좀 수상한데 어디 있는 거지? 리신 선 레드하고 내려갔네. 다행이다. 연호야, 우리 되게 포업이 되게 안 좋았어. 이게 고치의 딜이 있는 게 아니야. 고치 다음에 후속 딜이 들어가야 되는데 너무 호응을 빨리 해가지고 어그로가 쟤한테 쏠렸네. 승전보 들어오고. 아, 플래시. 그래서 잡지 않을까? 초반 판테온은 짱이니까 Q! 아, 잡았다. 얘 리신 노플이야. 와, 망했네. 아. 오, 나이스! 나이스! 대박! 아, 고마워! 진짜 고마워! 진짜 고마워! 대박! 와, 진짜 고마워, 연호야. 야, 내가 조진 건데. 미안, 미안, 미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, 알았어. 미안, 미안, 미안. 아, 그래, 이래도 라인 괜찮아, 괜찮아. 진짜 한 대 더 때렸으면 좀 큰일 날 뻔했다. 이래도 라인 좋죠? 사실 안 때려야 베스트긴 했는데 이미 때린 걸 어떡해. 와, 아이고. 보여주나?
아군이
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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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아, 리신이 top 되게 잘 봐주네. 쟤 jungling을 많이 안 한다. 그라가스 궁 없는 건 봤고 플래시도 없나? 오! 잡지 않을까? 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상대 전령 안 치. 오, bottom good. 이거 전령 그대로 치면 되겠는데? 오케이, 오케이. top 라인 밀어줘. 그렇게 그냥 딜교 박다가. 오케이, 오케이.
희생을 치러야.
잡았어, 잡았어. 아, 잡았는데. 아, 이 delay 2초 때문에. 아, 까비. 야, 그라가스 CS 34개다. 야, 어떡하냐 저 불쌍해서. 우와, 존나 잘했는데 저 안 죽. 아, 까비.
놈들을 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의 멋진 고치 타겟팅 변경 보셨나요? 이게 FPS 짬밥입니다. 나의 멋진 끌어치기 서든 어택을 알까? Bottom 싸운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판테온 궁 1초. 아, 너무 아까운데?
아군이
근데 그라가스 또 아래다.
포탑
일부러 어그로 끈 거였거든요. 아, 잠깐만.
적을
그렇지. 그라가스 인생 망해버렸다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지렸다 연우야. 믿고 있었다고. 아니 근데 세트 궁도 안 쓰고 잡았네. 어떻게 했냐? 요네 top 이거 이번 라인까지 밀 것 같은데. 그렇지. 요네 일단 1대1로 하면 쟤가 철갑궁이라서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세트랑 같이 이제 기다리면서. 근데 그라가스 올라오는 것도 생각을 하긴 해야 되고.
누가 좀 끌어주지.
와, 씨 세다. 와, 나이스. 아, 연우가 또 살리네 이거. 걔 궁풀 다 없을걸? 아, 궁은 아까 썼고 플래시 없을걸? 와, 연우야! <laughs> 진짜. 와, 내가 호랑이 새끼를 키웠구나. 그래도 미드 푸시하고 나는 전령 먹을게.
포탑을
세다. 이거 전령 이거 미드에 까야 되나? 전령 까기가 좀 애매하네. 나 잠입한 거 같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요네 top에서 지금 라인 꿀 빨고 있으니까 빨리 밀어버리자. 다음 것까지 가자. 와, 루시안 진짜 게임 템포 전혀 모르네. 레드 쳐먹고 있는 거 봐. 루시안 미드 라인 쳐먹으러 가는 거 봐. 와, 나 씨. 내가 지금 어그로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 잘했다 연우야, 그지? 와, 개지렸다. 와, 나 미친놈인가봐. 보여주던가!
끝내버려! Bottom으로 가서 끝내버려! 야, 그러면 안 끝나는데? 아, 못 끝낼 것 같아. 야, 못 끝내겠다. 난 용 갈게. 안전빵으로 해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 소나가 죽었어. 나 녹는데, 근데?
제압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계속 가보자. 나 존야 있어. 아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 뭐야?
전장의 지배자.
아니야. 연우가 캐리했어. 연우가 캐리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난 완전 그냥 연우 도우미였어. 연우 도우미일 뿐이었어. 알아요. 야, 그런 말은 하지마. 훈훈했잖아, 방금. 바드 내가 원콤냄.
전장의 화신.
이건 이제 그냥 칠게요. 이거 그냥 칠게요. 싸움각 안 봤으면 좋겠는데? 아, 새끼들 싸워버리네.
제압되었습니다.
판테온 너무 급해, 얘가. 뭐, 진짜 뒤지게 급하게 하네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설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조금 애매하긴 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트리플 킬.
씨. 오케이! 아, 연우 good!
소환사의 게임을.
야, 아, 이번 판 버스 인정. 진짜. 나는 판을 진짜 잘 보는데 이번 판 버스가 맞아요. 연우가 진짜 너무 잘했어. 미친놈인 줄 알았어. 이건 아니야. 와, 연우 good. 진짜 good.